오늘 이번에 논란이 되었던 말을 방치해서 이제 말 사체도 약간 저희가 쇼츠에서 한번 다뤘었는데
뭐야?
이번에 말들 떼죽음 당한 거 보셨어요?
<laughs> 어서 또?
이거거든요?
말 사체가 널브러져 있고 지난 2년 동안 은퇴한 경주마를 사들여 도축 사업을 했습니다.
공주의 말농장에 지금 상황이 어떤지 봉사도 할 겸 해서 와봤습니다.
총 몇 마리죠? 입양 가능한 아이가?
지금 현재는 3마리.
확정이 나머지는 다 된 거죠?
아니요, 확정이 아니고, 그러니까 입양이 확정돼서 입양처로 이동한 말이 4마리가 있고요. 그다음에 지금 입양이 저희 절차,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절차를 밟고 있는 말이 10마리. 아직 입양 신청자가 안타깝게도 아직 없는 말이 지금 3마리가 남아있어요. 그래서 오늘 3마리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.
그럼 지금 이 아이들이 다 백신이나 이런 거는 지원받아서 맞은 상태인가요? 하셨어요?
아, 진짜요?
좋네요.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.
예방접종하고
종합 백신하고 뭐 하나.
다 했어요.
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거는 입양 가실 적에 말들이 다 백신을 맞았다는 거, 구충제도 먹었다는 거.
맞아요. 중요한 거예요. 네. 네.
혈청하고 혈액 검사도 다 했어요.
모든 검사 끝나서 실제 합사해도 문제 없게끔 지금 굉장히 열심히 노력 중이시고, 원하시는 구충제가 있으면 따로 또 먹여주길 의사도 있으시니까 입양하실 분들은 같은 브랜드의 구충제를 보내주시면 여기서 다 먹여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.
네, 맞습니다.
맞죠? 입양을 기다리고 있는 아이들이 누구누구인지 한번 지금부터 소개해 주세요.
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는 함양은 산삼이라고, 저는 이제 은삼이라고 부르는데요.
<laughs> 네.
어린 청해마예요. 5살밖에 안 된 아이고요. 한번 보러 가실까요?
네.
네, 이 아이는 함양은 산삼이라는 아이고요. 예전에 경주마로 뛰었었던 아이인데 지금 이제 태역 경주마인 아이고요. 5살 거세마예요. 사람을 정말 너무너무너무 <laughs> 좋아해서 사람한테 만져달라고 비비다가 갈기 쪽 털이 다 빠졌어요.
<laughs>
그리고 사람이 산삼아 하고 부르면 히히히히 하고 대답해줄 만큼 사람에 대해서 여전한 그 애정과 신뢰를 간직하고 있는 아이입니다.
<laughs> 미안, 신뢰.
처음에 왔을 때는 발바닥에 답창이 생겨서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았지만 지금 지속적인 수의사 선생님이 오셔서 치료해주고 관리를 하고 있어서 지금은 거의 절지 않고 잘 치료받고 있습니다.
관리. 특별히 약간 질척거리는 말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. <laughs> 약간 질척거리는 스타일이야. <laughs>
그 다음은 또 가보실까요?
와, 대박.
천지의 빛이.
아, 얘 진짜 안 하던데.
네, 얘는 천지의 빛이라고 하고 얘도 5살. 이 아이는 천지의 빛이라고 5살짜리 암말이고요. 이 아이도 이제 태역경주마인데 저마다 회복하는 속도가 좀 다른데 천지의 빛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었기 때문에 조금 회복하는 속도가 더뎌요. 그래서 아직은 보시기에 많이 마르고 피부병도 있지만 열심히 먹이도 먹고 지금 회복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서 입양을 가서 사랑받고 잘 관리받으면 누가 봐도 예쁘게 윤기 반질한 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
약간 이런 말들이 키우면 더 주인하고 교감이 잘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어떤 말하고 되게 친밀한 유대감을 갖고 싶으시다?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말이 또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네, 그 다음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유니콘이에요. 23살 암말이고요. 예방접종은 다 마쳤고 구충제도 했습니다. 유니콘은 차분하고 도도한 성격을 가졌고요. 그러나 사람한테 친절하고 무슨 상황이 돌아가는지도 다 아는 아이예요. 누워서 쉬는 걸 좋아하니까 bedding 깔아주실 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침대는 과학이니까 톱밥을 많이 깔아주시면.
저희는 우선 이 말들이 조금이라도 좋은 입양자를 만나서 남은 여생을 그래도 이제 이렇게 힘들지 않게 괜찮게 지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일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기 있는 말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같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따뜻한 마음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응원해 주세요.